안녕하세요. 저 그냥 왔는데 한 번에 대나무 숲 개쩔죠? 이 섬에 타란툴라가 엄청 많이 나온대요. 아 근데 그거, 그거, 그거대로 징그럽긴 한데 그 돈이 비싸대요. 왜 안 나와? 나 준비됐는데. 나와 임마! 쫄? 제니야 나왔다! 일로와! 뛰어!
음 내가 갔던 똑같은 섬 온 거 같은데 리얼 타임으로 세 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안 나왔었음.
와! 와! 뭐야? 아 뭐야 뛰어! 구멍이 안 빠져 뭐야! 뭐야!
키키으.
아 뭐야! 아니 왜 구멍이 안 빠져! 엘더스크롤 파이브. 덤덤덤덤덤. 스카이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카이림은 제가 찾아봤는데 모드를 깔라는 말이 많았어요. 모드를 깔라는 말이 많은데 제가 초회차잖아요. 근데 또 뉴비면 그냥 바닐라로 해라 라는 의견도 있더라고. 그래서 완전 바닐라가 아니고 newbie pack 정도만 깔았습니다. Newbie pack. 자, 그 게임 한번 해봅시다. 엘더스크롤 파이브. 이 장면 수천 번 봤다. <laughs> 이게 스킵이 안 되더라고. 그치? 어, 도착했다. 사형 집행인이요? 가자마자 뒤지는 거야? 어! 바로 단두대요? 아, 그럴 거면 그냥 거기서 죽이지.
I lost their damn list.
왜 굳이 여기까지 데리고 와서 죽여?
Wait. You there.
저요?
Step.
난 이름도 없어? 뭐야? 아, 이제 만들어야 돼요. 노드, 다크 엘프.
너무 못생겼어.
오, 뭐야. 오크. 이거 이 게임 박수처럼 얼굴 볼 일 많이 없나요? 뚜껑 씌워놓을 수 있어 머리에? 그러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. 그러면 능력 있는 거로 가자. 얼굴 가리면 되지. 얼굴 보지 마. 카지. 아, 얘가 태권력이구나.
Take a look.
하이 엘프. 내가 생각하는 엘프랑 많이 다르네. <laughs> 음, 뭐지? 뭐가 좋아요? 너무 많아서 난 모르겠어. 추천 좀. 아, 나 이런 거 못 그리겠어. 그냥 아무거나 하나만 해줬으면 좋겠는데. 투표해. 요 정도로 해서 넣어요. 고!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 으라싸 그만해! 투표를 마감하겠습니다. 과연! 와, 박비. 오크 사십육 표.
세정답다.
어쨌든 와, 야, 세 표밖에 차이 안 났어. 좋아요. 오크로 하겠습니다. 오크로. 오케이. 성별 어떻게 해요? 역해? 오크 역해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? 야, 오크 역해 이쁜데? 아니 선녀 같은데 다시 보니까? 아, 이거보단 낫지 않나요?
다시 보니 오늘 헤어스타일이 오크랑 똑같.
<laughs> 다시 보니 선녀지. 얘로 가자.
What should we do? She's not on the list.
Forget the list. She goes to the block.
아니 그럴까봐 이름을 왜 물어봤어. 어차피 단두대에 보낼 건데. 아니 방금 캐릭터가 생겼는데.
Load the cap.
나 방금 만들었는데. 에이씨. 오, 에반데. 어, 용이다. 어, 나 구하러 왔다. 나 구하러 왔다. 거봐, 날 건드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야야야야, 야, 빨리 일어나. 왜 누워있어 바보야. 도망쳐. 빨리 가자. 아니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.
Come on, this way!
헤드버 또는 레일루프. 아, 둘 중에 한 명을 골라야 돼? 그래서 야, 니가 낫겠다. 같은 범죄자잖아. 가자 가자. 아!
Come on, this way.
아니, 어, 뭐야, 어떻게 골라? 어, 어떻게 고르냐고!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도 태어나자마자 본 얼굴이 쟤잖아. 거의 갓난아기로 치면 제가 아빠예요. 오, 들었어, 들었어. 조져버려, 조져버려! 야, 뒤를 줘, 뒤를! 죽여!
No, I haven't.
어, 같은 팀인가 보네. 미안해. 싸워라! 잡아줄게! 우리 팀이야? 어, 미안해. 미안. 난 그런 건 모르겠고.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 가기, 스카이림. 오, 스카이림으로 이제 가는 거야? 이제 게임 시작이야? 가자! Need something. 오, 와. 야, 자연 되게 쩐다. 근데 일단은 무슨 게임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초반에 하라는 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. 어, 여기 있는 건 훔쳐도 모르겠다.
Convince you to take it.
걸리려나? 문을 닫아봐.
I should have guessed.
문을 닫으면 모를 거 아니야. 어? 봤네? 어떡하지? 아직 문 닫았는데? <laughs> 어? 어떡해? 죽이라고? 갈게. 뭐 어떻게 이도 저도 안 돼. 갔다. 갈게요. 잘 모르나봐. 그냥 한번 질러봤나봐. Stop thief! 한마디 해본 것 같아. 잘 모르나봐. 목격자가 없음 무죄인. 그렇지. 그냥 쟤도 정황상 내가 훔쳤다고 생각은 하는 건데 물증이 없는 거야. 정황상 어, 저 새끼가 훔쳤네. 약간 문 닫았고 무슨 짓을 한 거지? 생각은 했지만 정황 증거죠. 이에스씨 눌러서 현상금을 볼 수 있어요. 범죄. 혹시 이게 나, 내 현상금이야? 아, 나 일 골드니까 애들 무시하겠다. 일 골드 벌려고 하겠어?
사람이 나.
뭐지? 지금 거인이랑 싸우는데? 가서 도와주면 된다고? 와! 물러거라! 내가 도와주러 왔습니다! 어?
Well, that's taken care of. No thanks to you.
파밍해도 돼? <laughs> 오케이. 일단 성으로. 일단 오늘은 첫날이니까 나쁜 짓 하지 말자. 갓 태어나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쁜 짓 하지 말자. 이미 했다고? 뭐요? 뭐 했어? 저요? 아, 일 골드. 아이, 그거는 잠깐 호기심이. 도벽이 있어요. 동숲에서부터 선천적으로 도벽이 있어. 이거 직업을 잘못 골랐나봐. 우리 아이에겐 도벽이 있어요. 수그리고 다른 사람을 접근하면 소매치기 가능해요.
Want to hear a little Nord wisdom?
자꾸 애들이 너무 많은데? 사람 안 보일 때. 어, 이 여자 혼자 있다. 어, 얘 혼자 있다. 나쁜 짓 하지 말자. 첫날이잖아. 그냥 들어가자. 나쁜 짓 하지 말고 들어가자.
Enough to interrupt me in the middle of council?
지금까지 나쁜 짓을 안 한 거면 도대체 내일부터는 얼마나 나빠지는 거지?
뭐 장담할 순 없네요. 집을 보통 다 뒤져보나요?
어, 바로 옆에 사람이 있는데 집 털어도 돼? <laughs>
Come to a love of her reading, did you? Sorry, pal, but I'm not quite in the mood.
왜 대화할 기분이 아니야? 어, 어 미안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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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But I'm afraid my energies haven't quite.
내가 처음이라. <laughs> 아니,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아, 그게 아니라 처음이라 좌클릭을 눌렀는데 <laughs> 칼이 들어졌어. 아니 뭘 하지 않았잖아요. 아니 이게 내가 처음이라 조작법이 <laughs> 익숙치 않아서 그래요. 아니 왜 칼을 드는 거야? 여긴 뭔데? 이솔다의 집. 아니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? 그냥 가야 돼? 오케이 오케이 그냥, 그냥 가자. 아 얘가 이솔다인가 봐. 여기서 장사하는데? 어? 저기 아무도 없단 얘기잖아. 발각? 왜 수그리자마자 발각이 되지? 뭐 어디서 보고 있는 거야? 이 아줌마가 보고 있었나? 그러면 이제 메인캐를 찾아 떠납시다. 이걸 끔찍 타고 가면 된다 그랬나?
You can't take that.
어, 왜 안 돼요? 안 된다고? 여기 탔는데 어떡해? 범죄.
바보야, 말주인을 죽였어야디.
어? 그럼 지금 죽이면 괜찮나요? 지금 죽이면 돼요? 아, 이미 늦었나? 어, 나 어떡해. 나 오십일 원 됐어. 오십일 원 내가 줄게. 얘들아, 나 괴롭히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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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, 나 돈 내지 않았어? 아니, 내가 아까 돈 냈잖아, 오십일 원! 야, 내 칼! 아, 뭐야? 나 그거 줘! 엄청 센 검이야. 어, 훔친 거 뺏기고 석방이라고? 어, 야발. 그런 말은 안 했잖아. 아씨. 어, 야발. 나 백칠십오 원밖에 없어?
마다.
어? 뭐야, 나 천백 원. 아, 그 아줌마 돈이구나. 잘했으면 안 잡혔지. 어, 저거 내 말이다. 야, 너 내 거잖아. 가자. 뭐야, 이거 또 훔치는 거야? 아, 이거 내 건데? 아니, 한 번 훔쳤으면 나한테 귀속돼야지. 귀속 안 돼? 아니, 아까, 아까 한 번 내 거였으면 내 거지.
명물 자이언트 보고 가요.
세쿤다의 입맞춤.
온순해서 친절하게 대하면 나중에 위험할 때 도와줘요.
뭐야? 얘 나랑 싸우는 건가? 전 당신과 싸울 생각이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
자이언트 안 죽고 잡으면 만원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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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싸우자고? 에디션! 와, 피해! 어우! 점프했는데 날라갔네. 뒤졌어. 아, 나는 친구인 줄 알았더니 건방진. 어인식. 조져. 그래서 레벨이 너무 높은데? 도망쳐, 도망쳐. 달려! 계속 와? 어디까지 와? 와! <laughs> 아니! 나 몇 렙이야? 이건 뭐야? 나 레벨 일이잖아. 일 주제에 삼십이 렙한테 개긴 거야? 야, 너 왜 개겼어? 개기지 마! 미친? 야, 주제를 알아야지. 주제 파악을 못해가지고 그냥. 닥치고 퀘스트 하러 가자. 아이, 무슨, 뭐 한 거야. 아, 나 그냥 저 냥이 할걸. 나 훔치는 게 내 그거에 맞는지 몰랐어.
그저.
첫날은 나쁜 짓 안 한다면서요. 나쁜 짓을 하려고 한 건 아닌데. 나 현상금 아직도 있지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됐지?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이 일차니까 좀 더 착하게 살아볼게요. 한 며칠은 착하게 살아야지. 오늘도 착, 이 정도면 착하게 살았어. 못해도 삼 일 정도 좀 착, 좀 더 착하게 살아봐야 돼. <laughs> 누구세요?
Day two.
안녕하세요. 어, 죽일 뻔했네.
Twilight.
죽여? 죽이래요. 저는 모르겠어요.
You mind swinging that somewhere else?
몰라, 사람들이 죽이래요. 죄송해요. 와, 마법책 배웠다. 오케이, 이드. 헉, 마법사의 로브? 이런 거 입을까?
Day three.
어, 야, 지금 훔쳐도 되겠는데? 안 걸릴 것 같은데? 어, 아, 칠 골드 고작. 어, 이거 소울잼 아니냐? 중급? 여기 들어가면, 이야, 비싼 거 없어, 비싼 거?